준서, 우리 학원 언제부터 다녔지?
4학년 때니까
초등학교 4학년?
아, 5학년이죠.
초등학교 5학년?
6년?
너 근데 다른 학원 갈 생각은 안 했었냐? 중간에?
없죠. <laughs> 남자는 한 곳만 파야죠. 다른 데 파면 안 돼요, 이게. 태권도는 쭉 가는 거 똑같이 이것도 똑같. 네, 쭉 가야죠.
지금 학교 애들 어때? 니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이잖아. 애들 공부해?
당연하죠.
니네 반 솔직히 얘기해봐.
저가 평균이 30점인데 이거면 말 끝났죠.
평균 30점.
네, 저 50,
몇 명 정도 눈 떠 있어? 수업할 때.
수업 시간이요?
어.
저 포함해서 한 6명.
너 포함해서 6명. 아, 참. 씨. 이제 성적으로 보면 중학교 때 영어가 한 몇 점 정도 됐지? 준서가?
중학교 때 영어가요.
어.
그때 한 90점대.
90점대.
네.
수학은
수학은 한 70?
70점대. 지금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들어서 영어가 몇 점대 나왔지?
80점대요.
80점대. 수능이 한 2등급 나왔나?
2, 3등.
2, 3등? 왔다 갔다.
네.
지금도 왔다 갔다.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 보니까 어때?
못하.
애들 그 공부하는 게. 중학교 때 너 우리는 암기식으로 안 했잖아.
네. 네.
지금 주변에 영어 공부하는 애들 보면 어떤 거 같아? 암기식으로 하는 거 같아? 아니면 그냥 문제만 푸는 거 같아?
아니, 뭐, 볼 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많이 해도 얘가 성적이 왜 그렇게 나오는지, 약간 공부를 그렇게 하면 되나 싶을 정도로.
어. 많이 하는데 성적 안 나오는 애들 많지 않아?
네.
그지? 왜 그런 거 같니? 우리처럼 독해를 해? 애들이?
애들이 못 읽어요.
번역이 못하니?
번역을 못 해요.
걔네들도 근데 어렸을 때부터 영어학원 다니고 과외하고 그랬을 거 아니냐.
네.
그지? 근데 왜 못할까?
아, delay가 약간 심하죠. 약간 머리에서 한번 거치고 약간 완벽하게 생각, 얘가 말하려 하니까 중간에 계속 막혀요.
그래. 그치? 애들이 공부할 요령이 없어 보이지, 특히.
네.
어. 근데 그게 안타깝다니까. 우리 학원은 안 알려져 있잖아.
네.
근데 우리 교수법은 괜찮잖아. 네가 봐도.
네.
왜냐면 너가 솔직히 영어 공부 시간에 많이 할애하니? 다른 공부에 비해서?
딱히 뭐 여기서 뭐,
음. 중학교 때 암기하던 애들이야 뭐 고등학교 때도 암기할 거 아니냐.
네. 네.
여기 불쌍해 보이지 않아?
그렇죠. 여기 다 외우고 있던데?
근데 다 잘 나와 성적은?
걔네들이요?
어.
뭐, 딱히 힘들어 보이던데?
딱히? 애들이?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부모님이 그게 공부를 잘하는 건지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아니, 부모도 약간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되니까, 아, 약간 이제 약간 내려오는 상태죠, 몇 개는.
응. 어. 그러면 걔네들은 지치지 않을까? 고등학교 2학년 되면?
얘 약간 해탈했죠. 이제 약간 정신승리 단계로 넘어가죠, 얘가.
그냥 하는 거야?
네, 약간 이제 정신승리. 아, 얘도 안 하네? 나도 안 해야지. 아, 왜냐면 반이 평균이 그렇게 50점도 안 나오니까, 어, 얘도 안 해? 어, 얘도 안 해? 얘도 안 해?
야, 근데 너네 학교에서 반의 평균 30점이면 학원 안 다녀?
하는 거지. 네.
과외도 안 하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나오는 거야?
네. 저희 수학 평균 20점이에요.
그러면 그 엄마들이 학원 안 끊어? 걔도 안 끊고? 거기를 다니는 이유, 난 다니는 이유 자체를 모르겠네? 그런 데를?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 안타깝다, 솔직히 얘기해서. 안 그러냐?
네.
야, 넌 근데 우리 학원 어디 다른 학원, 다른 애들한테 뭐 이렇게 추천해 준 적 있니, 혹시?
저요?
어.
딱히 없죠.
왜 없어?
아, 괜히 뭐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학원에서 뭐 얘기해도 뭐 듣나 싶기도 하고 뭐 지금 다니고 있는 학원이 있는데 걔네들도.
어, 그치. 근데 만약에 너 주변에 정말 열심히 하는 애가 있어.
네.
그러면 너네 반 애야.
네.
우리 학원 왔으면 좋겠니?
아, 저희 학원이요?
어.
아, 딱히 걔네도.
왜? 만약에 걔네 딱 와갖고 너보다 성적이 더 잘 나갈 수 있어.
네.
방법만 바꿔주면.
네.
어. 추천하겠니?
아니 제가 잘 되는 거 봐야죠.
<laughs> 아니.
예, 요즘 사회는 다 개인주의인데 어떻게 해요?
아, 우선 너부터 챙기고, 어,
네, 저보다 챙겨야죠. 저 먹고 지금 저 성적 나오기도 지금 급한데.
어, 어? 걔가 나와가지고 만약에 더 성적 나오면 좋지 않다. 어?
뭐 친구긴 한데 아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네.
어. 그 동생들은?
아, 동생들은 맞아요. 네.
동생들은 많이 권하고 싶지 않아?
아, 걔네들은 많이 권하죠, 약간.
음. 그러니까. 근데 많이 우리 학원에 안 알려져 있어.
네.
근데 너가 봐도 우리 학원에 공부를 지금 고등부 2학년 애들 중에 못한 애들이 있어?
네. 없죠.
대부분 다 반에서 한 5등 안에 들진 않아?
맞아요. 얘 다 엄청 잘하던데 저희 반 애들. 저희 수학하는 애들 보세요.
그래. 우리 대부분 우리 수학이든 영어든 애들이 반에서 다 한 5등, 최소 5등 안에 들잖아.
네.
뭐 수능은 보통 뭐 제일 못하는 게 3, 1, 2 이렇게 나오니까.
네.
근데 그런 학원이 있을까? 많이? 없지 않을까?
네.
솔직히 얘기해서 대부분이 뭐 이제 아래 학원 애들이 많잖아. 근데 너가 보기에는 갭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 안 나는 것 같아?
많이 나죠.
성적이 많이 나?
많이. 네, 저희가 한 윤리와 사상 점수 보면 90점대, 80점대, 60, 40, 20, 아, 30으로 나눠 쭉 내려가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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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 50점대가 없어요. 그냥 60점대도 별로 없고. 그냥 쭉 내려가요. 그냥 바로. 30, 3, 40점대 그때로.
그러면은 애들 공부 안 하는 거네? 윤리와 사상은 암기하는 거니까.
네, 수학은 저희가 이번에 1등 70, 그다음 56, 48, 그다음 40점대 그냥 쭉 한 다음에 바로 20점대.
음, 음. 영어 수능 기준으로 반에서 1, 2등급 몇 명 정도 있는 것 같아?
1, 2등급이요? 저희 반에서요?
어,
저희 반 한 명?
한 명?
네.
그러면 대부분 다 뭐야? 몇 등급이야?
애들이요? 그 듣기 평가 자던데?
아, 어떻게 너가 네 같은 친구를 봤을 때 어떻게 보이니? 그런 애들 보면.
와, 얘는 인생 포기했나.
괜히 왜 인문계 갔을까? 어?
한심하다.
사실 돈
애들이 꿈이 없잖아요, 일단. 첫 번째, 목표가 없어요. 자기가 뭘 해야 되고.
그 왜 그럴까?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 뭐야 억압적으로 공부를 해서 그럴까?
네. 그냥 시킨 대로 하니까 그렇죠. 너무.
그렇지 않냐? 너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학원 초등학교 때부터 다녔잖아.
네.
힘든 적 있어? 한 번도 뭐 이렇게 막 짜증나고?
딱히 없죠.
<laughs> 딱히 없지 않았냐?
어차피 여기 자유로운 데인데 약간 억압된 분위기도 아니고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하는 건데.
어? 음. 너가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때 우리 학원 왔지만 점점점 학원이 어떻게 되고 있어?
밝아지죠.
좀 밝아지고 애들이 좋은 애들로 오고 점점 커지는 것 같지 않아 학원이?
네. 네.
어. 근데 나는 팍 하고 싶진 않아. 솔직히 안 하려고 하는 애들은 가르치고 싶지 않아.
네.
어. 그래 내가 그래서 중간에 들어온 애들 안 봤잖아. 고등학교 애들은.
네.
왜? 이미 끝났어. <laughs> 단 열심히 하는 애 살짝 방향만 틀어주면 괜찮지. 근데 그런 애들 많지 않더라고.
네.
그 전에 습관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되겠더라고. 우리 학원이 시간상으로 봤을 때 중학교, 초등학교 기준으로 보통 우리 학원은 일주일에 3번 하잖아. 근데 다른 데는 보통 어떻게 매일 가지.
네. 다른 데 거의 매일 가죠.
매일 가지. 그리고 보통 단어도 어떻게 외우니?
아, 깜지 쓰던데?
근데 성적이 안 나오는 거 보면 참 신기해. 어? 안 그러냐?
네.
너랑 지금 중학교 때 90점대 영어 점수 같이 나온 애들 있을 거 아니야.
네.
지금 어때? 비교해보면.
아, 아, 비슷, 아, 저랑요?
음.
저보다 좀 아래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참 안타깝긴 해. 어. 그래서 춘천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아이들한테 좀 효율적으로 가야 되는데 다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네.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학원은 좀 자유로운 분위기잖아요, 약간.
네.
그리고 지금 애들 하는 애들 보면 어때? 약간 억지로 하는 거니?
네.
<laughs> 다들 그냥 어? 설렁설렁 어? 아닌가? 그리고 다 잘하는 편이잖아, 사실.
네.
그래서 내가 이거 좀 이런 얘기 좀 해도 엄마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도 와닿지 않으실 거야. 이거 내가 그리고 예비 고등학교 애들 있지, 중3.
네.
이런 얘기를 해도 와닿지 않더라고.
음.
어. 그래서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서 이런 얘기를 좀 남겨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열심히 우리나 열심히 해야지. 어? 우리 학원이 소문이 그래서 안 나? 어? 우리 너네 반에 친구들 막 늘었으면 좋아 안 좋아?
저희 반이요? 아, 안 되죠.
어.
저희 반 애들 오면 큰일 나요.
어? 우리 학원 너네 교실 지금 영어 반이나 수학 반에 애들 많아서 좋겠지.
오면 큰일 나요, 걔네들.
왜?
분위기 망쳐요.
어, 그냥 딱 요대로 그냥 가는 게 좋아? 고3까지? 아, 그래.
오면 일단 무조건 엎드려서 한 1시간 정도 잔 다음에 30분 동안 멍 때리고.
아, 그런 애는 안 받지. 그런 애는 가르치면 안 되지. 양심상. 아, 전기세는 안 받는다 이거지. 알았어. 가자.
네.